저기 혹시 여기 집 주인분 되세요?
음, 아, 뭐, 아, 여기 이 층 보러 오신 분이에요?
아, 네네.
근데 그 가든부동산 사장님 본인은 또 안 오겠다 그래요?
아, 앞에 일 있으시다고 여기서 뵙자고 하시던데요.
가든부동산 전화.
여보세요? 일일구요? 어, 아, 많이 다치셨어요? 아, 아, 근데 저는 그, 그냥 손님이고요. 그, 그분이 직접 부동산 하시는 분이셔가지고, 네. 네, 제가 크게 관련은 없어요. 아, 네네. 네, 수고하세요. 어떡하죠?
왜요?
가든부동산 사장님, 그, 지금 교통사고 당하셔서 출혈 엄청 심하시다는데요? 안 가보세요?
제가요? 왜요? 가실 거예요?
가긴 좀 그렇죠?
그 사장님한테 설명 들었어요? 집에 대해서?
네, 뭐, 기본적인 건 다 설명.
아니, 기본적인 거 말고 뭐 특별하게 들은 거 없냐고요?
네. 뭐, 특별한 게 있나요?
뭐 어떻게 뭐 올라가서 집 보실 거예요?
아, 상황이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 내가 좀 솔직한 스타일이에요. 그 보시려는 방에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네?
아, 그 가격이 저렴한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아, 내가 부동산 사장님들한테 내가 당부를 단단히 했거든, 내가. 그래서 꼭 사정을 설명하고 그래도 보시겠다 그러면 내가 데리고 오라고 그랬는데, 아휴, 씨, 가보나라, 씨. 아휴.
그, 그러면 저기, 안 좋은 일이라는 게 뭐 어떤.
에이, 아. 상상실은 그런 거예요. 이 집안에서 일어났고, 그, 근데 뭐 특수청소, 장판, 도배 이런 게 깨끗이 해놨어. 응. 볼 거예요?
볼게요.
육육육공 샵. 음.
같이 아, 안, 가- 안 올라가세요?